좀 압축해서 제 생각을 조금 보태서 하는 거기 때문에 책에 대한 내용을 그대로 얘기하진 않습니다. 여러 가지 저도 책을 많이 읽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의 자녀라고 제가 했던 챕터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부모가 전문직이거나 아니면 사업가거나 부동산이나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자녀가 이렇게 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청개구리 아닌 이상 그냥 다 이렇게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청개구리 아닌 이상. 그리고 학교와 학원에서는 금융 지식을 알려주지 않고 그냥 열심히 공부해라. 그래서 적금을 붓고 훌륭하게 일꾼이 되라 라고 이렇게 교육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월급은 천정이 존재해요. 내가 월급을 나 오늘 나 열심히 공부해갖고 월급을 한 1,000억 받을 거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천정에 존재하니까 이 금융 지식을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월급은 투자를 리스크를 줘서 투자를 할 거냐 아니면 안전하게 승진해서 적금을 부을 거냐라고 하는데 이 적금 자체가 나쁜 겁니다. 우리가 인플레이션에서 내가 1,000만 원 벌면 1,000만 원 적금을 쓰면 그 1,000만 원이 마이너스 3%씩 된다고 생각해서 들어오시면 돼요. 찍히는 건 1,000만 원이지만, 그쵸? 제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은 더 드리지 않겠습니다. 제 영상에 너무